안녕하세요. 금호철학원입니다. 경일주가 인월에 태어나서 12운성으로 보면 금이 인에 절지가 되니 금이 약한 달에 태어났다고 본다. 인의 지장간 중 정기인 갑목이 월간에 투출되어 있고 진중을목 또 진중을목 진과 인 사이에 묘목이 공협되어 있어 목재가 왕성하다. 지지에 인과 진이 나란히 있으면 그 사이에 묘가 끼어 있다고 보는 것을 공협이라고 한다. 경금일주는 무근, 뿌리가 없어 미약한데 토가 많아 극히 신약함은 면했다고 본다. 고로 인성이 용신이 된다. 편재격은 어떻게 하면 돈이 된다는 이재에는 밝으나 사주가 약하면 무슨 일이든지 벌려놓고는 뒷감당이 잘 되지 않는 수가 있으니 무엇을 시작할 때는 반드시 주의가 필요하다. 월주에 월간지에 편재가 지배하고 있으니 애처가 공처가 처를 사랑하거나 처의 말을 잘 들어야 하며 처가 주권을 잡아나가는 사주의 구조이다. 이 사주는 처가 주인공이다. 월지는 사령부, 본부, 가정, 사주의 핵심부이니 그 자리에 여자 글자인 재가 있으니 재가 모든 것을 관장하는 육신으로 즉 처 여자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다. 금운과 토운은 재수가 좋으며 목재운에는 실재, 손재수가 붙어 안 써도 되는 일에 돈이 나가거나 도중맞을 수 있는 운이다. 손재수를 면하는 방법은 그 해에 집안일 등에 지출할 계획이 있다면 미리 집행해 돈을 쓰면 돈이 나가는 것이 되니 돈을 잃어버리거나 도둑맞을 일이 면해질 수 있는 것이니 잘 따져볼 일이다. 갑술년 운을 보면 진술 충대어 재수가 좋지 않은데 갑술년이니 갑목년이 오면 같은 글자인 사주에 있는 갑목재가 동 움직인다는 것이니 돈, 처, 여자가 발동이 걸려 나간다고 해석하는 것이다. 재가 약한 사주에는 사주의 주인인 일간에 기신, 나쁘게 작용되는 재가 발동이 걸리면 손재, 돈 나가는 빼앗기는 운이 되는 것이다. 재가 동하여 나간다는 것은 돈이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본 사주가 남자 사주이니 재는 처 여자로 처 여자가 발동이 걸려 가출동이 있다고 보면 되는 것이다. 또 갑술년 술이 진과 충돌하니 진토와 술토는 이 사주의 인성으로 문서, 도장, 서류, 어머니, 상사 등이니 이러한 문제가 잘못될 수 있고 이런 일 등으로 손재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본다.
금일주의 강약을 월별로 보면 신유술월에 가장 강하며 그 다음으로 진축미월이 강해지는 달이나 미월은 지장간 정화가 들어있고 계절적으로 화의 세력이 강하니 다른 토보다는 약하다고 할 수 있다. 4, 5월은 화, 불이 금을 극하니 가장 약해지며 인묘월은 금일주가 인묘목을 극 치다 보니 힘이 약해지는 달이 된다. 해자월도 금의 기운을 빼내는 달이니 역시 약해지는 달이 된다. 코로나19로 비대면 상담 전화를 열어두었으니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하길 바랍니다.